왜?
야, 근데 이거 마이크 어떻게 해? 너도 너도 안 되냐?
어, 뭐야? 나 뭐 들었어.
너도 마이크 안 돼?
어, 나 안 돼. 아니, 뭐야 이씨.
그냥 디코로 할까? 나 안 들리는데.
맘대로 하숑.
오케이. 일단 진행을 해봅시다. 뭐야 이거?
아, 뭔가를 잘못 누른 것 같아 얘들아.
얘랑
뭐 뭐지?
오.
열리는 거야? 오!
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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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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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영, 영, 영상 찍어. 오, 문 열렸어.
뭐야 뭐야 뭐야. 나 무전기 들려.
Backroom backroom backroom.
뭐야 왜 이래? 오.
오.
근데 이거 목표가 뭐야?
좋니 벌써?
오, 그 탈출하고 찾는 거 아니야?
아, 탈출구 찾는 거야?
어, 뭐야, 숨쳐 숨쳐 뛰니까.
야, 이거 뭐냐 여기?
아, 아, 오, 뭐야?
우와.
뭐야 이거?
뭐냐 저거?
오!
빡.
오.
괴물 있긴 해 여기?
있을걸? 내 기억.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근데 원래 백룸에 괴물이 없으면.
스태미나 없나?
야, 영상 찍 영상 찍기 있다. 영상 찍기.
네 목소리 두 번씩 들려.
아, 그래?
그니까.
이러면 됐어? 인사해 주시죠. 야, 영상 찍는 중이야. 지금 영상 찍는 중.
안녕하세요.
영상 찍는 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
Hello motherfucker. 이거 뭐냐?
센즈 티비의 센즈. 예.
오, 뭐야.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뭔가 아플 것 같은데?
떨어져. 떨어져.
어!
<laughs> 괜찮아?
What the fuck?
어, 떨어져.
아! 떨어지거라. 너 떨어져.
오 겁나 으스스해.
<laughs> 날 밟아?
알아.
날 밟으냐고. 날 밟냐고.
밟았 밟았어.
나 신호 여기 뭐 있다.
뭐가 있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여기 여보, 오, 빨간색 쪽에 가야 되네.
어?
예?
야, 계단 있다 여기.
예. 계단? 타자.
아, 뭐야, 못 올라가네?
뭐야? 뭐야 이거?
이건 뭐야?
뭐야 여기?
계단이 매우 꼬였는데?
꼬여있다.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있는. 야, 여기 돌아오자. 돌아온 거야. 오, 여기, 여기 있다. 길 있다. 또 어디가니? 눌러봐. 여기 뭐 딴 데 같은데?
나 아까 맨 처음 거긴데 얘들아 어딨니?
여기 딴 데잖아, 딴 데잖아 여기.
어, 여기 어디야? 아, 우리 지금 저거 우리 이상한 데 왔는데?
우리 우리 지금 이상한 미로 미로 있음.
네?
<laughs> 여기 올라가는 데 생겼다.
갑자기 여기서 쾅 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나 혹시 몰라서 지금 체력 비축하고 있어.
어.
어, 야, 약간 거기 위층 아니야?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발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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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기.
개맛있다. 발전기다.
오호! 어떻게 켜 이거 근데? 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켰어.
우리가 갈게, 기다려. 여기.
어 뭐야?
여기.
어 뭐 뭐 뭐야 이거?
어 이제 뭐 켜졌나 보네.
아.
아, 발전기 켜니까 뭐 켜지네.
아 이걸로 조종할 수 있다.
어, 안돼!
<laughs> 내가 이겼 내가 이겼다.
눈뽕이다 이 새끼야. 눈뽕이다.
여기 적혀있던데?
뭐냐 이거?
어, 여기 여기 뒤에 비밀번호 써있다. 얘다 이삼사육구.
아니 방금 열었잖아.
이거 아까 아까 그거 아니야? 어 이거 아까 그린 거잖아.
아, 그래? 이 바닥에 뭐야 이거?
이거?
몰라, 뭐가 있어.
이 꼬망이.
꼬망이요?
막혀있어.
중조.
야, 여기 계단, 여기 계단 얘들아 여기. 헤이, 여기 여기 여기.
어 빡 빡.
Stair, stair, stair. Fucking tired. I'm so motherfucking tired all the times.
오케이.
오!
어 깜짝이야 씨.
<laughs> 뭔가 불길한 예감이 살짝 드는데?
뭔가 발전기 필요해.
야, 여기 문 이상한데?
응?
무슨 소리야?
문이 문이 삐뚤어졌어 여기.
어디?
뭔 소리냐?
삐빙 빙빙.
야, 저기 거꾸로 돼 있네 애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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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나 뭔가 봤어. 나 뭔가 봤어. 나 뭔가 봤어.
왜 왜 왜 왜?
뭔가 봤어.
개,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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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연가시 같은 게 있어.
난 못 봤어. 난 못 봤어.
너 앞장설래?
연가시
탈 탈출이 아닌데?
어, 아닌데? 야, 여기 뭐냐? 와, 와, 이거, 이거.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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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일러에서 봤던 거다 이거.
오.
트레일러에서 봤던 거다 이거.
어, 야, 여기 올라가, 야, 여기 문, 여기 문, 헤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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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오, 오, 개 신기한데?
오 뭐야?
어 어지러운데 이거?
뭐야?
<unintelligible>
어, 얘 왜, 왜 이래 여기? 이거 찍어야 돼.
얘 너무 토할 것 같은데?
어우야. 어우야.
아아아.
와, 이거,
어우야 개어 야
Fucking die.
야, 맵이, 맵이 존나 어지러운데?
개어지러워. 개어지럽다 야. 딱 요 문 지나자. 어 안 열려 씨.
아니, 좌클릭이요.
어 아니 빨리 지나가.
길!
<laughs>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아, 길!
아 빨리 지나가.
길!
아 빨리 지나가.
길!
콩캉캉.
아니, 근데 애초에 여기가 아닌 거 아니야?
콩스 콩스.
어, 뭐야, 너, 야, 야, 여기, 여기 위에 봐봐. 나 여기.
어디?
어디?
오 뭐야. 뭐야 너 왜 거기 있냐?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laughs>
됐다.
어 뭐야 바로 했어.
어 저기 뭔가 열렸어.
오.
어, 뭐야, 이거?
개어지럽다.
곰팡이.
어. 눈 아파.
어, 야, 이거, 야, 야, 이거 돌 수 있는데, 한 바퀴?
아 이거
한 바퀴 돌아야 된다.
뛰는 게 개웃기네. 안녕. 유소 천재. 오케이. 지니어스.
이거 바로 화살표가 있어.
어
나 같이 가.
백룸에
뭔가 딱 봐도 여기로 가라는 거야.
나 같이 가. 오, 뭔 소리야?
런, 런, 런이었는데?
오. 런.
오른쪽 왼쪽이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 둘 다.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요거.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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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양쪽으로 달려.
야 좆됐다. 야 나도 떨어졌는데?
어, 나 죽겠어! 살려줘, 얘들아!
어 달린다. 나 잘한다.
살려줘, 얘들아!
어 나 갇힘. 여기 누가 죽어있는데?
야 문 문 찾았어. 문 찾았어. 문 찾았어. 아 하나 더 켜야 되네.
야 나 나 계속 쫓아와 얘. 야 야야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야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어.
네, 네. 야!
나 죽었어.
엄.
안 돼! 씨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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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문 어딨어?
아!
문 어디 있는데?
아이고. 야, 나
어 됐다. 걸로 뛰어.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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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여기, 여기?
온다.
직진. 그 왼쪽.
야, 뛰어오는 소리가 들려.
오케이.
선 따라가 선 따라가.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저 문 열렸다.
제발.
야, 뒤 온다.
야 온다 온다.
제발.
오.
야 진짜로 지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laughs> 할 수 있어. 나이스. 오 낀 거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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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오, 오.
여기까지 따라온다고? 에반데?
오, 저 뒤에 서 있어 저기.
뒤 온다.
어. 아니 잠깐만. 아니 깬 거잖아 이거는.
진짜라고 이거?
야 <unintelligible>
야 이게 아니, 아니 이걸?
어.
아니 똥개만이야.
아, 그치?
뭐 여기서 시작이네.
다시 해야 돼 이거? 아 손전등 놓고 왔다.
퍼킹.
아, 손전등 집에 놓고 왔어.
어 깜빡이는데 깜빡이는데 이거 뭐죠?
깜빡깜빡.
좆됐다. 됐다.
깜빡깜빡.
으으으으으.
깜빡깜빡. 깜빡깜빡.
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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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와 씨발.
나 하나 켰어, 하나 켰어. 들어가면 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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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개, 네 개 있는 거 아니야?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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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뭐야? 아니 왜 입구 막 아니 이거 진짜 아니 게임 존나 양아치 같게 해.
어? 어딨어? 어, 안녕? 그거 뭔가 이상한 거 있지 않아, 거기?
어.
열
에, 에, 에,
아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거밖에 없냐?
여기 위에 손전등 있어.
에.
네.
안돼.
이거, 이거 이거
아.
거의 다 왔어.
던질 수 있어, 이거.
거의 다 왔어.
좌클릭하면 던질 수 있어, 이거.
<laughs> 일단 이제 공격도 안 되는데. 뭐야 이거.
거의 다 왔어.
이거 유인, 유인하는 거 아니고?
에, 입구를 코앞에 대고 들어가지 못하니.
근데 여기 입구가 아니잖아.
여기.
문 열라고. 나 죽어.
여기.
나 죽어요.
내가
야 문 닫혔는데?
네?
뭐야?
어?
뭐야? 어?
다이빙하지 말래.
오.
하고 싶어지는데 그러면?
너도요.
오! 야, 못 참겠다.
짜증나 죽겠네.
못 참겠다.
오! 재밌겠다.
바로 레스키.
너무 달지.
우후.
아.
뭐야? 아, 어, 수영이다.
아.
아.
어 뭐야?
아 노잼.
안녕.
야, 물 그래픽 오니까 나 렉 걸려.
엄.
오!
여기 이 이게 뺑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오호호.
뭐야 이거?
맞아. 일단 여기 들어가 볼래?
이거 내가 아까 계속 들고 있었는데. Hello? 오씨. 어. 예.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왜 죽었어? 어, 내가 살려줄게.
아.
기다려봐.
이상한 뭐지?
됐다.
누가 뭐야 만지고 쳤어.
만지고 있었다고?
이거 후레쉬로 비춘.
어. 어 나무가 있는데?
네모.
와, 이거 뭐야?
이런.
야, 여기 파이프가 뭐, 뭐야 이거?
코코넛 코코넛.
<laughs>
뭐 갑자기 뭔 소리야?
야, 일로 와봐.
고고고고고.
백 백 백 백.
어, 야, 찾았어.
못 찾아.
어디 있는 거야?
찾았어.
못 찾아.
어! 어!
어!
갑자기
여기 있다.
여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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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아, 아 여기야? 아. 이거 타면 돼?
어 재밌겠다.
내가 먼저 갈게.
나도 탈래.
오!
나도 탈래.
야무지노.
이야.
나도 탈래.
오, 이게 더 밝다. 오, 뭐야?
오, 여기 있네. 어, 야, 야, 씨, 존나 재밌겠다.
고슛.
어.
오호! 유히! 유호!
오, 야무지다.
오.
야.
야, 야무.
어, 재밌는데?
어, 뭐야? 아, 간다. 어, 뭐야? 어, 위.
마우스 눌러야 돼, 마우스.
오호호호. <laughs>
예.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럼 캐가 뭐지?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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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이거 키고, 아, 이거 키고 이렇게.
안.
오호!
야, 나도 이
오, 하나 켰어, 하나 켰어.
오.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라스트 라스트.
어디로 가야 돼?
어, 아까 거기 다시 둘러봐야 돼.
야, 여기네. 왼쪽이네.
아, 거기 다시 둘러봐야 되는 거야.
이거 필터 씌워놨나 본데.
어, 찾았다.
오.
어? 아닌데?
덕수야, 덕수, 덕수.
이거 아까 거기잖아.
뭐야? 가보자, 가보자.
나만 못 즐겼어.
히히.
나도.
레스키.
나.
깔았냐?
오, 오, 보트다, 보트. 아무. 뭐노 이거? 뭐노 이거? 개어두운데? 오, 뭐야?
어.
뭐야? 뭔 소리야? 아, 개새끼야, 근데?
뭐? <laughs> 오, 뭐야 이거?
너 어딨니?
오, 차 있어.
어? 어.
오.
<laughs> 가자.
음.
가자.
이미 쫓아오고 있지 않을까?
나나나나나.
오, 오, 옆에 뭔가, 옆에 뭔가 있어.
오오오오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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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어, 어.
달려, 달려.
뭐야 여기야?
어, 운전 재밌겠다.
어 재밌어요.
재밌긴 해.
카트라이더인데 완전?
띵, 띵, 띵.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꺼져? 온다, 온다, 뒤 온다.
온다고 온다고? 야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뭔가 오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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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잠깐만 좆됐다. 아 씨발.
<laughs> 대충 달려.
아, 교통사고.
아.
오, 사고다.
어 여기다. 오 여기다. 야, 여기서 저기야. 야야 나 뒤로 탈래. 나 뒤로 탈래.
오호.
야 뒤로 간다. 난 뒤로 간다.
카트라이더.
예.
가자, 가자.
오 오.
야,
Let's go.
아, 아 뭐야. 오.
운전 미숙.
잘, 잘 간수해.
운전 미숙.
어, 대충 그냥 감으로 가면 돼, 그냥.
일단 괴물 보이면 바로 영상 찍을게.
딱 거기로 가야 될 것 같다 하면서 뭐 길이 보일 거야. 빛을 따라가.
Let's go. 아까 여기서 나오지 않았나?
여기서 나왔어. 오른쪽에서 나왔어, 여기.
네.
야 씨발 괴물 내 앞에 있어. 야! 야 씨발 이거 어떡해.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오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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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아까 거기 같은데?
멈추면 안 된다고.
여기
오 살았어. 아니 나 저기 있다.
오는데?
어?
그래, 오는 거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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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멈추면 안 된다고.
어.
멈추지 말라고. 멈추지 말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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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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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진짜. 오, 오, 개 쫄려.
오케이, 내가 따라가고 있어. 빨리. 아, 맞다, 내려야 되구나. 야, 따라가고 있어, 그러면. 아, 저기, 저기, 뒤에 따라오고 있어, 지금. 뒤에서. 따라오고 있어, 따라오고 있어. 어, 저기 신경. 어디야? 뭐야? 괴물, 어, 괴물 살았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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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여기 사진, 사진. Oh my god. 왼쪽, 왼쪽. 사진 찍어야지. 기념샷. 야, 카트라이더 되는데? 저 인터뷰하겠습니다. 지금 한 오 분 정도 뛰시는데 소감은? <laughs> 자동차는 따라잡을 수 없다. 아, 힘드시긴 하네요. 흑인 이거 다리 힘 빠져 보여요.
됐어. 여기, 여기 열긴 했어.
보고 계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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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려.
어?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빨리 빨리.
어?
이게 뭐야?
문에 있는데.
어.
<laughs> 문에 껴, 껴 있는데?
저기 뭐, 뭐, 막, 뭐, 뭐, 그래픽이 막 부들부들 거리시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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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하자, 돌진하자. 남자는 직진이지. 가자! 돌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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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해.
여기로 튀어! 오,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여기 내 시체 있다?
가스라이더. 가스라이더. 가스라이더.
뭐야, 뭐야. 얘 여기 내 시체 있어.
가스라이더.
왜 밟냐고.
얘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야, 갑자기 걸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래? 어, 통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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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했어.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사람 제일 강해진다. 오, 뭐야 이거?
어.
야, 씨발. 존나 씨, 존나 씨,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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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빨리.
야야.
뛰라고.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하냐고.
버려, 차 버려. 빨리 차 버려, 차 버려.
아니, 혜준이 여기 올라타 있는데 뭐냐?
그니까 이거 뭐하냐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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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laughs>
아, 바이바이.
다시 유승이 쪽으로 간다.
안 돼.
어, 나 혼자서 어떻게 이거. 매드무비?
나한테 돼요, 나한테 돼요, 나한테 돼요, 나한테 돼요, 나한테 돼요. I'm fast driver, I'm fast driver. 빨리, 빨리, 무빙, 무빙. 어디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언제 언제 끝나요? 오.
음.
어.
야, 이거 괴물 왁구가 살벌한데?
뭔데 저거?
들려?
아, 들려, 들려, 들려. 들려, 들려.
여기 여기 여기.
야, 제세동기 한 명 가지고 있어.
뭐인 저거?
빵!
라이터.
잠깐만, 이거 죽지 않아?
아.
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맞다, 이거 죽지?
야, 개새끼야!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아, 이 개.
아, 나 죽어야겠다. 오! 와, 잠깐만! 안 돼! 이거 혼자니까 존나 무서운데? 됐다. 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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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꺼져! 아! <coughs>
아하, 병.
아, 존나 무서워, 이거.
꼴 좋다.
아.
싸가지 없는 자스.
와.
안 놀라, 난 이런 거. 아!
<laughs> 놀랬는데? <laughs> 놀랬는데?
무슨 소리야?
놀랬는데?
오, 이 새끼 온다, 이 새끼 간다!
오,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 뭔가 그런 느낌이긴 하네.
블루 라이트를 찾아.
야, 여기 아닌 것 같아.
아.
에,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
왜?
빨리 가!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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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레씨.
아,
나도 구레씨 좀 줘. 뭐야, 뭔 소리야?
내 거, 내 거. 오! 오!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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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한 명의, 한 명의 희생자가 생겼어. 한 명의 희생자가 생겼어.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난 죽는다.
어, oh my God.
고맙다.
엄마. 아, 아, 살려줘, 살려줘!
뭐 개소리야!
여기 벽에, 벽에 붙어있어.
오, 씨발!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씨발!
무빙. 살리러 갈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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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씨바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어떻게 들렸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쟤, 쟤는 못 뛰냐?
아, 야, 체력, 야, 체력, 체력 모았, 체력 모았다가 뛰자.
심장 충격으로.
어, 야, 문 앞에 있는데?
오, 뭐야?
열지 말라고! 열면 어떡해! 열면 어떡해! 열면 어떡하냐!
미안해, 유승아. 나 좀 살려줘. 거기, 거기 있어. 고, 그 방 있어. 그 방 있어. 오.
어, 어, 어.
오, 살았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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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 개새끼야.
뭐야, 없는데? 아, 아, 어.
예? 에이, 나와. Get out.
나와, 나 이제 무서울 거 없어. 나 무서울 거 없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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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너 끝장난 거야, 지금.
야바이.
어!
뭐야? 아까, 아, 요, 여기가, 그게 여기 가리킨 거였어. 여기, 여기거든?
내가 먼저 갈게. 어!
오, 야!
미친 녀석 아니야, 이거!
무빙! 아, 씨발!
<laughs>
있을 거야. 무조건 있어.
어, 뭐야, 화살표다.
잘, 잘 봐봐. 어, 화살표 있네.
없어.
화살표 패스. Come in, come in. 그냥 문 열지 말고 화살표 따라가.
오, 삼, 삼, 삼.
삼삼삼삼삼삼.
삼, 일, 일, 일하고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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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야, 세 번째 삼, 세 번째 일, 세 번째 일.
일하고 삼. 사다, 사, 사. 사다. 사 써있어.
삼, 이, 삼, 이, 사.
응?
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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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왜 진짜 안 보여.
이, 사, 이, 사, 이, 사, 이, 사.
우스디디씨.
사, 사, 일, 사. 오, 됐다!
오호!
그래서 뭐냐?
The fuck? Warning! Not photo.
워닝. 오.
끝난 거 같아.
오.
어.
끝난 거야, 이거?
어, 끝났네.
뭐야, 끝났어?
끝이야?
더 있어?